얼마 전에 저한테 동생이 생겼어요. 야호! 그동안 동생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근데 동생이 우리 가족에게 올 준비가 안 돼서 엄마 아빠도 많이 마음이 아팠대요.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동생이 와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엄마는 지금 산후조리원에 있는데요. 거기는 천국이래요. 집에 가기 싫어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 동생이 집에 오면 내가 다 돌봐줄 거예요. 엄마가 임신했을 때부터 집으로 책이 배달이 왔는데 동생한테 재밌는 책도 많이 보여줄 거고요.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진짜 신나게 놀아줄 거예요. 근데 엄마 아빠가 갑자기 일이 생기면 내가 동생을 업고 유치원에 가야 하나? 엄마는 동생을 보살펴주는 곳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래요. 그리고 이제는 동생이랑 나랑 둘을 키워야 하니까 저금통이 많이 필요한데 돈을 어디서 구하지? 아빠가 이번에 멋진 카드를 만들었으니까 그것도 걱정하지 말래요. 휴, 이제 안심이야. 우리 동네 이름은 고양시인데 아주 아주 좋아요. 정말 좋아요.